아.
잘하네.
첨벙첨벙?
우와, 많이 가왔다, 유성이.
안 먹어봐도.
이런 거 처음 보는 사람. 여기다 해보자. 일로 와봐, 여기다 해봐.
자, 이거 눌러줘.
자, 아빠 봐봐. 이리 와봐. 이제 꾹 눌러, 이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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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심었다, 유성이.
유성이가 했네?
일로 이제 이거. 이거지. 이거지. 자, 이네 물. 우와, 두손으로.
우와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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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이야! 우와! <laughs> 우와, 이야, 잘했네.
또 있네. 더 많네. 또 있네. 다 뽑아.
여기도 있네. 또 뽑아줘.
아, 마음에 안 받아.
우와! 하나. 어? <laughs>
어? 이거 토끼 맘마? 어. 우와!
우와! 예!
네, 자.
토끼 맘마?
자.
토끼 만만해.
맘마 이거 놔둬.
야, 있네.
<laughs> 아빠가 토끼야.
아빠 토끼 아니야.
들고 가자.
<laughs>
이긴다 또 할아버지. 응? 천천히 천천히 할머니 천천히 먹어야 돼. 기다리세요. 천천히.
민성이가 밀어줘야지.
저 꽃나무에 가까이 가서 주라 해라.
이제 우리 차 타고 가야지.
하 안 가, 하 안 가. 하 차 타고 갈 거야?
아니, 하는 하 집에 가고 우리는 우리 집에 가야지. 알았지? 출발.